오케이, 오케이. 이거랑. 아, 맞다. 새로 생긴 것 중에 그 뭐, 잠깐만, 뭐더라? 딸기로 만드는 아이스크림 있던데? 그 아이스크림 뭐더라? 너뚜루?
너뚜루.
너뚜루 뭐 패러디한 거예요?
나뚜, 나뚜루 아닌가?
나도.
처음 들어보는 아이스크림인데? 듣보잡 아이스크림. <laughs> 아, 이런 말하면 좀 그런가? 아이스크림 만드는 방법이 우유, 소금, 눈덩이. 우유, 소금, 눈덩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소금.
음.
소금은 캐오면 되고, 그 뭐야, 밀은 어디서, 밀은 어디다 놔요, 밀?
밀 요 위에 놔, 놓으면 되는데.
네, 소금은 캐오면 되고, 우유는 농, 그 목장이 있거든요, 제가. 그 목장에 소 사면 돼요.
그 얼만데요?
어, 이게 너뚜루 이천칠백 원.
음.
근데 딸기가 세 개.
어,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수원 아니에요, 딸기가?
아니요, 딸기 그거, 딸기는 과수원 말고 그냥 여기서 겨- 구할 수 있던데요.
장미.
저희 딸기 지금 몇 개 있잖아요, 저희도. 아니, 이 사람들 이거 일 등에서 오 등까지 어떻게 했어, 이 사람들? 어? 아니, 여기 지금 그래도 일꾼분들 전부 다 일 등에서 오 등까지 아닙니까?
그쵸?
아니, 이분들 이게 원주민 거랑은 다른가 많이? 원주민은 그냥 순수 노동템들만 하는 건가요?
다르죠. 그냥 잡히는 대로 다 돈이 되니까.
어이, 이거 상자 정리 좀 한번 더 해야겠다, 이거.
예.
아유, 내 손에 이 씨앗 잡템이 돌아다니네, 이거.
이거 감자가 넘쳐요.
감자요? 오케이, 제가 감자 좀 만들겠습니다, 이제.
그거 밀은 다 별이 차면 되죠?
어, 네네.
이거 딸기 저희 세 개 있다고요?
아니요, 딸기 저희 많은데? 한 두 세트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두 세트로. 아, 그냥 오늘 저희 그러면은 한번 그거 할래요? 딸기 밭 만들어 볼까?
어디다가요?
딸기 밭은 좀 아닌가? 거기 농장 하나 자리 밑에 지하 있잖아요, 지하.
아,
인챈트 있는 곳이요?
쪼, 좁은, 작은 땅, 어, 네네, 인챈트 있는데 거기를 그냥 다 딸기밭으로?
음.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뭐야!
네.
내 개인 상점에 템 없어!
있는데요?
그거 오류 아니에요?
있는데요?
어, 뭐야. 나 오른가? 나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 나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어?
여기 한번 다시 봐보세요. 여기, 여기 제 개인 상점에 템 뭐 올려져 있나?
칠리치킨이랑 별이차랑 감자깡패랑 뿌링클이랑 솜사탕.
<laughs>
나 왜 하나도 안 보이지? 어, 어, 됐다, 보였다. 아, 이게 투명으로 보였어요. 솜사탕도 만들어야지. 나무 캐온 사람.
이거 나무 여기 있어요. 잡가서.
음, 오케이. 그 색깔 다른 나무도 다 써버려야지. 아, 잠깐만. 그 뭐더라? 과, 그 뭐야. 곡괭이, 곡괭이.
이거요?
곡괭이 어딨어요, 곡괭이. 어.
어, 오 분 주셨는데.
예누님, 곡괭이, 곡괭이. 이거 한 개예요?
한 개 먹었는데, 저는?
아니, 아니, 그 효율 곡괭이는 또 어딨어요? 효율만 붙는 곡괭이.
여기 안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안에.
어디, 어디? 어, 그것도 들고 가세요, 그거. 내구성이랑 효율 사짜리 이거 있죠, 여기. 이거 들고 가시고, 제가 수리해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저희 그 작은 땅 있죠?
네네네.
이거 보니까 감자 계속 안 자라는 것 같던데.
작은 땅이에요? 아니요, 그거 제가 캤는데요?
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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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 칸짜리.
아, 그 한 칸짜리 그 높이?
네네.
잘한다면서요.
그거 뼈로 억지로 키워서 그런 것 같아요.
감자는 잘한.
그 싱글에서 확인을 했잖아요, 저희가.
네, 확인했는데,
그때 누가 잘한다고 했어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실수를 하니까 사람이죠.
딸기, 아, 그러면 다 똑같겠네. 라, 라펠님 잠시만요. 제가 이것만 만들고. 자, 일로 오세요. 그, 광장으로 한번 와세요, 광장. 광장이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야생.
이거 큰 땅 한층 더 높일 수 있어요?
우와.
큰 땅이요? 뭐, 열, 열 칸까지 했는데. 일반 높이에서 열 칸.
왜 더 높게 되는 거지?
여기서 제가 이거 두 개 드릴 테니까 두 개 다 갖다 오세요.
네네.
아니, 그거 두 개 한 번에 쓰면 안 돼요?
어,
하나씩 써야 돼요?
네, 근데 이거 처음 걸 야생 돌아가지고 제가 코코아콩 한번 찾아볼까요?
네. 어... 한번 그러면 찾아보실래요? 제가 진짜 한 육 일차, 칠 일차까지 못 찾은 게 진짜 제가 멍청해서 못 찾은 게 아니라 진짜 없어서 못 찾은 거예요.
네네. 네네.
왜 저를 못 믿고 의심해서 그 찾, 아예, 한번 찾아봐요, 찾아봐요.
어, 그래서 가위도 주세요. 저 이거, 네,
아, 네네. 가위요? 가위 왜요?
가위, 이거 정원 한 번 캐면 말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정원이요?
네.
야생 돌다가 나오는 거.
정원?
그 새로운 장르 나오는 거 말하시는 거 아니에요?
정원이 뭐지?
하베스트?
그,
네, 하베스트 모드에 그 씨앗 여러 개 나오는 거.
가위로 하면 많이 나와요?
아니요, 이거 인벤토리 아낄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음, 아, 다녀올게요.
오케이, 갔다 오세요.
네.
와, 신입인데 잘 못하면 어떡하지? 자, 잘해보세요.
네.
저 이제 돈 구만 원 남았거든요? 죽으면은 누구 책임인지 아시죠?
네, 네. 거, 걱정 마세요.
얼른 갔다 오세요. 아, 얼른 갔다 오세요. 어머, 깜짝이야. 이거 재고 좀 미리 만들어 놓고 가야겠다. 아, 오늘 왠지 누구 파산시키고 싶은 날인데. 오늘 좀 파산 구미가 당기는데? 아니, 진짜로 오늘 좀 땡겨요.
어. <laughs>
아, 이따가 파산시킬 사람 좀 모집 좀 해볼까? 저희가 돈을 좀 모아놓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하죠.
예.
네,
예, 제가 지금 돈을 쓰고 싶지만 그렇게 악덕은 아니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나의 학생이신 분들도 있는데
네, 네.
그냥 계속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응?
예?
아니, 그러니까 학교 내일 가시지 않나요?
맞아.
사실 가요.
오, 가는데도 이 파산 게임을 하겠다는 그 의지로 지금
그죠.
해야죠.
자랑스럽네. <laughs> 어떡해. 저도 옛날에 마인크래프트를 그렇게 좋아할 때가 있었는데. 어, 뭐야. 소금, 소금도 혹시 보시면은 소금 조금만 캐다 주세요, 소금. 라펠님?
네?
소금. 아, 그, 그, 아, 그거 안 갖고 가지 않았어요? 횃불?
아, 가져왔어요.
아, 그래요? 아, 역시.
이거 콩콩님네 큰 땅이랑 저희 땅이랑 비교해보면 더 높게 쌓, 쌓았는데 되는데요?
네네. 네. 콩콩이네요. 잠깐만 한번 제가 보고 올게요, 그러면.
아, 근데 다른 사람 땅 많이 산 데 있잖아요.
네.
네.
저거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두 개가 다 팔렸다는 건 또 산 건데.
화산가?
아,
아니, 파산을 못 시킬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저 사람들 땅이 두 개면은 벌리는 게 두 배인데. 어디, 어디.
여기 크기가, 높이가
한번 제가 한번, 한번 좀 재볼게요. 여기가 Y가 오십칠이고, 쭉 올라가면, 여기가 육십칠. 여기까지인데? 똑같은데요?
똑같아요?
아, 야, 잠깐만. 육십칠, 육십칠까지. 우리 여기 맨 위에 층 어떻게 올라가죠? 아, 여기로 올라간 수 있구나. 육십칠. 어, 아, 그러면 저희 조금 더 쌓을 수 있는데? 제가 저번에 말하지 않았나, 여기? 여기, 여기가 육십사예요.
그럼 그 윗땅에다가,
육십사인데, 하나, 둘, 세 칸, 세 칸 더 쌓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빨리 가서 흙 캐와서 해요. 갑시다. 야생으로 갑시다.
그 상자에 흙이 있을걸요?
어, 그러면은 그걸로 가서 캐고 오세요. 땅 좀 넓혀주고 오세요.
그럼 그 위층에 뭐 지어요?
이 층이에요?
그 위층, 위층.
아, 위 층에 딸기 아까 우리? 딸기 한번 진짜 아이스크림 만들어 볼래요? 그 목장에 소 그냥 키우고?
딸기 괜찮은 것 같아요.
눈, 눈덩이 조금 키워서 하면 되는데?
네, 나, 좋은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저희 한번 딸기 키워보자. 딸기 두 세트 있으니까. 그, 라펠님 지금 그거 하고 계시죠?
저요?
그, 코코아콩 찾기.
네네.
오, 진짜 찾으면 진짜. 라펠님이 왕 하세요.
아, 진짜요?
<laughs> 예, 라, 잠깐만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생각 좀. <laughs> 잠깐만, 진짜 왠지 찾을 것 같았어, 목소리가. 다시 한번 생각 좀.
근데 몇 천을 가도 안 나오던데.
어.
아, 진짜로 근데 저희가 한 진짜 X, Z 한 이천씩 갔는데 안 나왔어요. 물론 그거는 다른 방향으로 갔을 수도 있긴 한데. 라펠님이 찾으실 동안 저는 땅 좀 캐겠습니다. 아, 제발 오늘, 제발 저 지금 내, 내가 지금 돈이 없으니까 오늘까지만 좀 그 일꾼들 오시기 전에 좀 얌전히 좀 있었으면 좋겠다, 다들.
네,
돈, 돈 좀 벌게. 돈 벌고서 공격당하는 거는 오늘은 내가 용서해줄게. 아, 저번에 후추가 좀, 얘가 좀 후추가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아주 그냥 박쥐 같던데.
네.
그냥 보내버릴까?
<laughs>
저 기분 탓인데, 흙이 왜 계속 쌓아지죠?
네네. 흙이요?
네.
아, 그러니까 그게 따로 막아놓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막아놓은 건 없고 그냥 규정이 그냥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은.
그리고 그 딸기 심고 우리가 이것저것 많이 하려면은 여러 가지 물품 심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하베스트 모드에 있는 다른 것들 있잖아.
네.
뭐 양파, 대파, 대두 이런 거 있죠.
네.
그런 것도 써가지고 좀 해보고 싶은데, 근데 그거 너무 가격이 비효율적이던데.
그렇죠.
어, 뭐야? 피라미드 이거 새 건가?
우와.
어? 이게 새 거라고? 어머머머머머머! 폭탄 밟았다! 폭탄 밟았다! 티엔티!
<laughs>
어, 뭐야? 안 터졌는데?
어?
야, 근데 새 거야! 우와! 와, 여기 걸 찾네. 이거 누가 아무도 발견을 못했다고, 이거를? 다이아몬드 말갑옷. 네, 버릴게요.
음.
이거 근데 누가 찾았을 것 같은데 안 찾았네, 이거를. 새로 생긴 맵인가? 그럴 리는 없는데. 이거, 우리, 이, 뭐야, 여기. 여기 파산게임 그 야생맵 있잖아요. 저희 야생맵. 이것도 한번
네.
네네.
초기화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위치를 바꿨으면.
초기화를 해야지 우리가 빨리 코코아콩을 찾지.
이거 흙 엄청 많이 부족할 것 같아요.
흙이요? 그러면은 캐와야지 뭐, 캐와야지. 이따가 캐오죠. 저 잠깐 지금 밖에 나왔으니까 다시 나갔을 때 그 드릴게요. 사드릴게요. 야생 나가는 거. 그리고 목장에 다른 애들 보니까 양 키우더라고요.
네.
양. 근데 양 뭐하러 키우냐 했는데 양털 캔대요.
양, 응?
근데 양털 근데 한 개 백오십 원이거든요?
아,
캘 가치가 있나요?
딱히 없을 것 같은데.
오, 야, 뭐야, 닭 쳐, 뭐야, 뭐야, 뭐야.
응?
어? 야, 여기 그냥 닭 죽이지 말고 알, 알 먹어야겠다. 야, 닭이 여기 무슨 스무 마리 있는데?
우와.
야, 안 잡고 이거 닭알 좀 구해가야겠다. 제발 알 좀 싸라, 제발.
아, 닭 한 마리, 제가 저거 닭알 저번에 했는데 열 개 뿌려서 한 마리 나온 거예요.
네.
아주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두 마리였으면 계속 뿌릴 수 있을 텐데. 와, 뭐야, 이 엔피씨 마을 아무도 안 털었잖아.
어.
당근도 혹시 모르니까 좀 캐놓고. 우리 돈 많으면은 바로 그냥 그거 사버릴까요? 백화점?
백화점이요?
오늘은 하나 팔 때마다 백 원씩 추가되는데 백화점은 이백 원씩 추가거든요?
<clears throat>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
마트 아니에요?
대형마트.
아, 맞다. 마트, 마트. 아이, 제발 싸서라, 제발. 잠시 전화 좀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 누가 통화방 좀 파주세요.
예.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삼식아.
예, 예.
야, 너 저번에 나랑 카페에서 그때 너 나한테 효율곡, 그 행운곡갱이 많다고.
예. 카페에서요?
어. 그때 우리 실제로 만나서.
실제로 만나서 카페에서?
아, 그때, 어, 봐봐, 기억 못할 줄 알았어. 너 그때 나한테 행운곡갱이 많다고 자랑했었잖아. 그래서 그 뭐, 눈꽃이가 너한테 다 버리고 갔다며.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어, 그래서 그거 나 하나, 어? 이렇게 해준다 했잖아.
제가요?
어, 왜 기억 못해? 네가 그랬잖아. 야.
<laughs> 아니, 근데, 누나, 저, 저 지금 저도 광물 들어왔는데, 저 그리고 제 일꾼분 하나 주고.
아, 뭐야. 기대감만이었어?
아이, 누나 제가 또 뽑아서 드리면 되지, 그러면.
그래, 나는 그거 나 진지하게 받아들였다고, 나는. <laughs> 어?
아이, 그 뽑아서 나중에 드리면 되지.
나는 그거 진지하게 받아들였다고, 너의 그 말에, 어, 그, 오늘 그것만 기다렸다고.
아, 오늘 그것만 기다렸다고요?
그래, 나는 당연히 걱정하지 말라고, 어? 행운곡갱이 이렇게 우리, 우리 엄청난, 엄청난 친한, 어? 삼식이 챙겨줄 거라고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아, 일꾼분들한테?
어.
아, 이거 죄송해서 어쩌나.
<laughs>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누나 지금, 누나 일꾼 뽑았어요, 이번에?
응. 어, 뽑았어.
세 명이에요, 그러면?
어, 나 세 명.
오.
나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아, 저희도 세 명 뽑았어요.
어, 너, 너, 아, 맞다. 너네도 세 명이지. 그럼 콩콩이네도 세 명이고, 세 명인 데가 몇, 어디, 어디지?
저랑 누나랑 콩콩 이렇게 세 명일걸요?
아, 그래?
아, 땅 살라 했는데 땅이 다 팔렸던데, 이거 누가 사는 건지, 이거?
땅 나일걸? 나 엄청 많이 샀어.
누나 땅,
그리고 콩콩이도 큰 땅 두 개일 텐데?
콩콩이 큰 땅, 그럼 누나도 두 개?
아니, 아니. 아, 나는 세 개.
큰 땅이 세 개요?
어.
난 다 포기하고 나는, 나는 큰 땅만 샀어.
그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 땅이 세 개라고요?
어. 나 땅 부자야, 땅 부자.
아, 누나가 다 샀어요, 그러면?
나 대신, 대신 그 그림은 다 팔았어.
아, 그림 다 팔고 땅 샀다고?
그림 가지고, 어, 그림, 그림 다섯 개인가 있었잖아. 그거,
와, 근데 그거 용케도 살아남았네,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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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쁜 뜻이 아니라, 그거 다 투자했으면은 그때 돈 없었을 거 아니에요.
아, 그치.
근데 그거 어떻게 용케도 다 살아남았네, 그거?
근데, 아니, 저번에, 그래, 저번에 내가 걸려갖고 나 솔직히 너 때문에 죽을 뻔했거든, 그때?
네네.
이십 얼마 걸렸을 때? 근데 니가 도와, 니가, 어, 어, 니가 도와줬잖아.
아, 근데 그거 제가 다 이, 그대로 줬잖아요, 그만큼.
그래서 안 죽었지.
오.
후회 아니?
아이, 그,
죽었다면 큰 땅이 세 개 나왔는데?
아이, 근데 그거 모아놓은 건데 그거 딱 다 쓰고 나니까 창고가 다시 비었더라고요. <laughs> 하필이면 누나가 걸려가지고 또.
아, 아유, 그러게.
다른 사람이었으면 안 줘도 됐을 텐데.
그, 그, 다른 사람들은 큰 땅을 안 사더라고, 계속. 나는 큰 땅이 너무 욕심나는데, 그래서, 아, 이거 어쩌지? 나는 큰 땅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아, 그러면은 그림 다 팔자.
예. 아, 저는, 저는 그거, 그거 할라 했어요. 저는 후추 하나 줄라 했, 후추 하나 줄라고 후추 땅 못 사면은 좀 그러니까.
아, 큰 땅을?
남겨놨죠.
아니, 왜 후추를 줘?
아니, 아니, 주는 게 아니라 후추가 땅 살게, 살 수 있게 남겨놨죠.
너 후추랑 무슨 사이니?
아니, 무슨 사이는 아닌데,
응.
너무 아무것도 못하고 이리 치고 저이리 치고 할까봐.
어, 근데, 아까 봤지? 내가 후추 작은 땅 사줬는데 후추 작은 땅 또 있어? 그리고 걔 구, 구멍가게 들어왔어?
아, 그럼 죽여버리고 제가 그 땅 살게요.
그리고 오늘, 오늘 일꾼도, 일꾼도 또 그, 그 콩콩이가 뽑아줬어? 내가 볼 때는,
그걸 왜, 걔는 왜 사줬어? 이게 동맹 끊더니 지금 정신 나갔나, 걔?
아니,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후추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거진 아니고 한 서넹이 수준이지 않을까. 아니면은 죽을 뻔했던 루테 수준?
서넹 수준? 루테 수준?
어. 근데 오늘, 야, 맞다. 오늘 후추 두부 방어권 아직도 있지 않냐?
예. 아, 맞네. 팔 일차까지네.
야, 오늘까지잖아. 그거 쓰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근데 그거 어차피 쓰게, 오늘 어차피 쓰게 할 거면은 안 쓰는 게 맞아요.
어.
어차피 오늘 유통기한이라서 그거 쓰지도 못하고 다음 차 때 어차피 날아갈 거.
아, 그렇지, 그치, 그치. 아, 그치. 음,
쓰려면 저번에 썼어야 되는데.
그렇네. 나는 되게 열심히 살고 있어, 진짜로. 나는 그 아직도 이만 원의 그 나의 그때를 기억하고 되게 값진 경험이라 생각하고 있거든? 나는 바뀌었어. 나 방송, 방송의 화면에 재미 다 버렸어, 진짜.
누나 지금 얼마 했어요, 그러면?
나 지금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어. 삼십만 원이면 많은 거야? 너 얼마 있는데?
저 구, 구만 원.
어? 왜?
저요?
어. 너 돈,
구만 원이 있는 거를 가지고 왜 구만 원이 있냐고 하면은,
너 왜, 왜 돈이 그거밖에 없어?
아니, 왜, 왜 그거밖에 없냐 그러면은 저는, 네.
너 그럼 내가 지금 만약에 저격 삼십만 돌리면 너 죽어?
아니, 누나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아니, 그냥.
말이라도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누나.
<laughs> 아니야, 미안해. 아, 미안해.